안녕하세요. 인생 최적화입니다. 오늘은 에리히 프롬의 나는 왜 무기력을 되풀이하는가에 대한 내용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 책을 처음 접했을 때는 말이 어렵고 내용 자체가 살짝 혼란스럽기도 해서 책이 어렵다는 생각을 했었는데, 본문 내용을 다시 보면 볼수록 스스로에 대한 성찰을 하기에 꽤 도움이 되는 적합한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들 바쁘게 사시느라 정신이 없겠지만 이 책의 내용을 통해서 스스로에 대한 사색의 시간을 조금이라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왜 무기력을 되풀이하는가에 대한 내용 중 일부분을 들려드립니다. 냉소주의와 순진함의 결합은 현대인의 가장 큰 특징이다. 그 결과 현대인은 자신의 사고를 하며 결단을 내릴 용기를 잃게 된다. 거짓은 어른들이 아이에게 전달하는 허구적인 세계의 모습과도 일부 관련이 있다. 사하라 사막을 탐험하려면 어떤 준비가 필요한지 묻는 사람에게 북극 생활의 정보를 알려주는 것만큼이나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다. 매우 일반적으로 행해지는 세상을 그릇되게 설명하는 것 말고도 많은 특수한 거짓들이 더 있다. 어른들은 여러 가지 개인적인 이유를 들먹이며 아이에게 알리고 싶지 않은 사실을 숨기려 노력한다. 어른의 우울한 기분은 아이의 행동 탓으로 돌려지고 부모의 성관계나 다툼에 대해서는 아이는 알 필요가 없다고 말하며 이에 대해 알려고 들 때 아이에게 돌아오는 것은 짜증이 섞였거나 우아한 거부뿐이다. 나는 모든 인간 존재는 어떻게든 진리를 갈망한다고 생각한다. 우리 모두에게는 진리에 대한 욕망이 있기 때문이다. 이는 외부 세계에서 방향을 찾기 위해서도 필요하다. 특히 어린아이의 경우 더욱 그렇다. 어릴 적에는 누구나 힘없는 단계를 거친다. 진리는 힘없는 사람들의 가장 강력한 무기 중 하나이다. 하지만 진리는 외부 세계에서 방향을 잡는 데에만 중요한 것이 아니다. 인간 내면의 강인함은 자신에 대한 진리를 아는지의 여부에 크게 좌우되기 때문이다. 자신에 대한 환상은 지팡이와 같다. 걷지 못하는 사람에게 도움은 되지만 그를 더 약하게 만들 뿐이다. 인간은 자신의 인격을 온전하게 완성할수록, 다시 말해 자신을 잘 꿰뚫어 볼수록 더 강해진다. 너 자신을 알라. 이것은 인간의 힘과 행복을 목표로 하는 기본 계명이다.
우리는 모든 에너지를 가지고 싶은 것을 갖는 데 쏟는다. 그런 행동의 전제에 대해서는 단 한 번도 묻지 않는다. 전제 조건은 진짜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아는 것이다. 현대인은 자신이 추구하는 것이 정말 스스로 원하는 것인지를 고민할 시간을 내지 않는다. 학교에 다닐 때는 좋은 성적을 받고 싶고, 어른이 되어서는 성공의 사다리에 더 높이 오르고 싶고, 돈을 벌고 명성을 얻고 싶고, 더 좋은 차를 사고 여행을 하고 싶다. 하지만 한 번씩 이런 악착 같은 노력을 멈출 때면 의문이 밀려들지도 모른다. 정말로 그 자리에 오르면, 더 좋은 차를 사면, 이 여행을 할 수 있으면, 그 다음에는 이 모든 것이 다 무슨 소용일까? 이 모든 것을 원하는 사람이 정말 나일까? 행복해질 것이라고 다들 말하지만 이러고 나면 허망해질 목표를 쫓아 달리는 것은 아닐까? 이런 질문이 떠오르면 사람들은 소스라치게 놀란다. 이 질문이 한 인간의 묻는 활동, 즉 그가 원하는 것에 관념을 떠받치는 기틀의 의욕을 재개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런 불안을 조장하는 생각은 최대한 빨리 떨쳐버리려 노력한다. 그런 의문으로 괴로운 것은 그저 피곤하거나 기분이 울적하기 때문이라고 여기고 원래 자기 것이라 여기는 목표를 계속해서 쫓아간다. 이 모두는 진리의 관념이 모호하다는 증거이다. 현대인은 자신이 원하는 것을 잘 알고 있다는 착각 속에 살지만 실제로는 타인의 관점에서 볼 때 그가 원하는 게 마땅한 것만 원한다. 그 사실을 깨닫기 위해서는 자신이 실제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기가 그렇게 간단하지 않다는 사실을 깨우쳐야 한다. 이는 인간이 해결해야 할 가장 까다로운 문제 중 하나이다. 완제품으로 제공된 목표를 우리의 것처럼 받아들임으로써 우리가 악착같이 회피하려는 바로 그 과제인 것이다. 현대인은 모두가 자신의 목표라고 우기는 그 목표에 도달하기 위해 엄청난 모험도 감수할 각오가 되어 있다. 하지만 위험과 책임을 감수하고 자기 자신의 목표를 정하는 데에는 심각한 공포를 느낀다. 혼신을 다하는 것이야말로 자신의 행동을 스스로 결정한다는 증거라는 착각에 빠지는 경우도 드물지 않다. 물론 우리는 그것이 배우나 최면에 걸린 사람의 행동보다 비자발적일 수 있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다. 역할이 분배되면 모든 배우는 열심히 자기 역할을 연기한다. 대본이나 세부적인 연기를 살짝 고쳐 즉흥적인 연기를 할 수도 있지만 어쨌든 그에게 맡겨진 역할만 연기할 뿐이다.
우리의 소망이 진짜 우리의 소망이 아니라 외부에서 주어진 것인지를 깨닫기가 이렇게나 힘든 것은 권위와 자유의 문제와 밀접한 관련이 있다. 현대의 역사를 거치면서 교회의 권위는 국가의 권위에 자리를 내주었고, 국가의 권위는 양심의 권위에게 자리를 물려주었다. 우리가 사는 지금 이 시대에는 양심의 권위가 건강한 인간 이성과 여론이라는 익명의 권위로 대체되었고, 결과적으로 순응에 도달하였다. 공개적 형태의 낡은 권위를 벗어던진 우리는 우리가 새로운 종류의 권위에 회생되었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한다. 우리는 순응주의자가 되었지만 스스로가 의지를 가진 개인이라는 착각 속에서 산다. 이런 착각은 개인이 자신의 불안을 자각하지 못하도록 도와주기는 하지만 줄 수 있는 도움은 거기까지다. 근본적으로 자아가 너무 허약해졌기 때문에 인간은 무력한 느낌, 극도의 불안감에 시달린다. 더 이상 진정한 관계를 맺지 못하고 모든 것이 도구화된 세상에 살다 보니 인간도 자기 손으로 만든 기계의 일부처럼 되어버렸다. 인간은 타인이 그에게 기대하는 것을 생각하고 느끼고 원하며 그러느라 자유로운 인간의 진짜 확신의 근거가 될 자아를 상실했다. 자아의 상실은 타인에게 순응해야 할 필요를 더욱 키웠지만 자신의 정체성에 대한 깊은 회의를 낳는다. 나라는 존재가 타인이 나에게 기대하는 존재에 불과하다면 나는 과연 누구인가? 자기 자아에 대한 의욕은 개인이 확고한 질서에서 확실한 자리를 차지하였던 중세의 세계가 붕괴되면서 시작되었다. 개인의 정체성은 데카르트 이후 현대 철학의 주요 문제이다. 오늘날에는 내가 나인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한다. 그럼에도 나에 대한 의욕은 계속되거나 심지어 더 커졌다. 루이지 피란델로는 이런 현대인의 감정을 자신의 작품에서 잘 표현하였다. 그는 이런 질문으로 출발한다. 나는 누구일까? 내 신체적 자아가 지속된다는 것 말고 내 정체성을 입증할 어떤 다른 증거가 있을까? 개인의 자아를 긍정한 데카르트와 달리 그의 대답은 자아의 부정이다. 내게는 정체성이 없다. 타인이 나에게 기대하는 것의 거울상을 빼면 자아란 없다. 나는 네가 원하는 나일 뿐이다.
이처럼 정체성이 상실되면 순응이 더 시급해진다. 타인의 기대에 부응할 때에만 자신을 확신할 수 있다는 의미다. 타인의 생각에 부합하지 않으면 비난을 받아 더욱 고립될 위험에 처할 뿐 아니라 인격의 정체성을 상실하여 정신적 건강이 위태로워질 수도 있다. 타인의 기대에 순응하고 그들과 우리를 구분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정체성에 대한 이런 회의를 침묵시키고 어느 정도의 확신을 얻는다. 하지만 그 대가는 크다. 자발성과 개성을 포기하면 삶은 좌절한다. 그들은 생물학적으로 아직 살아있지만 그의 감정이나 영혼은 이미 죽었다. 계속 움직이긴 하지만 생명을 모래처럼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간다. 만족과 낙관론의 무대 뒤편에서 오늘날의 인간은 죽도록 불행하다. 실제로 그는 절망의 끝에 서 있다. 절망의 심정으로 개성이란 것을 붙들고 늘어진다. 다르고 싶고 어떤 것을 다르다고 말하는 것보다 더 큰 칭찬을 알지 못한다. 우리는 우리에게 차표를 파는 창구 직원의 이름을 안다. 핸드백과 카드와 휴대용 라디오에 주인의 이니셜을 새겨 특별하게 만든다. 이 모든 것은 다름에 굶주렸다는 증거이며 우리에게 남은 개성의 마지막 흔적이다. 오늘날의 인간은 삶에 굶주려 있다. 하지만 순응주의자이기에 삶을 자발적으로 경험할 수 없고 자극과 스릴의 형태를 띤 대용품을 움켜잡는다. 술과 스포츠카가 주는 스킬이나 스크린의 허구적 인물을 통해 경험하는 스릴 말이다. 인간은 자신의 세계를 구축하였고 공장과 집을 지었으며 자동차와 직물을 생산하고 곡식과 과일을 수확했다. 하지만 자기 손으로 만든 결과물로부터 소외되었고 자신이 지은 세계를 더 이상 지배하지 못한다. 인간이 창조한 이 세계가 인간의 주인이 되었다. 인간은 그 주인에게 허리를 굽히고 그를 최대한 조작하기 위해 애를 쓴다. 직접 만든 작품이 자신의 신이 되어버린 것이다. 옛날 그의 조상들이 신을 생각하며 느꼈던 바로 그 강도 높은 무의미함과 무기력의 감정이 그를 사로잡고 있다. 현대인이 느끼는 고립과 무기력의 감정은 인간관계를 통해 더 강화된다. 인간은 서로를 조종하고 서로를 목적을 위한 도구로 취급하며 서로에게 무관심하다.
모든 개인적 관계와 사회적 관계에서 시장 법칙이 통한다. 경제적 과제를 수행하려면 서로 싸우고 필요할 경우 서로를 경제적으로 파멸시키는 짓까지도 서슴지 않는다. 인간은 상품뿐 아니라 자기 자신도 팔면서 스스로를 상품으로 느낀다. 육체 노동자는 육체의 힘을 팔고 상인과 의사, 사무직 노동자는 자신의 인격을 판다. 생산물이나 서비스를 판매하려면 하나의 인격이 되어야만 한다. 이 인격은 상냥해야 하지만 인격의 주인은 그것 말고도 여러 가지 다른 기대들을 더 충족시켜야 한다. 에너지와 솔선수범의 정신도 갖추어야 하고 그 밖에 그의 특수한 위치가 요구하는 것들도 구비해야 한다. 수요가 있는 경우 그는 누군가이지만 인기가 없으면 그 누구도 아니다. 이렇듯 인격의 성공 여부에 자존감이 달려있으므로 현대인에게 인기는 엄청난 의미를 갖는다. 실생활에서 남보다 앞서가느냐는 물론이고 자존감을 지킬 수 있을지 혹은 열등감의 나락으로 굴러떨어질지도 그 인기에 좌우된다. 인간이 어떻게 결정을 내리는지 이해한다면 스스로 결심을 했다고 착각하지만 실제로는 그저 관습을 지키거나 의무감에서 혹은 아주 단순히 압박감에서 행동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깨닫고 깜짝 놀랄 것이다. 개인의 결정의 자유를 존재의 초석으로 삼았다면 사회에서 독자적 결정이 상대적으로 드물게 나타난 형국이다. 자아감은 스스로를 나의 경험, 나의 사고, 나의 감정, 나의 결정, 나의 행위의 주체로 느끼는 데에서 탄생한다. 그러자면 나의 경험이 실제로 나 자신의 체험이지 소외된 체험이 아니어야 한다는 조건이 필요하다. 사물은 자아가 없다. 사물이 되어버린 인간은 자아를 소유할 수 없다. 현대인은 스스로 옳다고 생각하는 것을 행하고 생각하지 못하게 방해하는 외부의 족쇄를 벗어던졌다. 자신이 원하고 생각하고 느끼는지만 알면 자신의 의지에 따라 행동할 자유를 가질 것이다. 하지만 그는 바로 그것을 모른다. 그래서 익명의 권위에 의지하고 자신의 것이 아닌 자아를 받아들인다. 또 그럴수록 더 무력감을 느끼고 순응을 강요당한 자신의 모습을 보게 된다. 이 모든 낙관주의와 피상적인 진취성에도 불구하고 현대인은 깊은 무력감에 빠져있다.
신경증 환자들에게서 나타나는 무력감의 내용은 다음과 같다. 나는 어떤 것에도 영향을 미칠 수 없고 어떤 것도 움직일 수 없으며 나의 의지로는 외부 세계나 나 자신을 변화시킬 수 없다. 아무도 나를 진지하게 대우하지 않으며 다른 사람들에게는 나는 공기와 같다. 사실 상상이나 현실에서 자신에게 고통을 주고 스스로를 약하고 불행하게 만드는 이런 성향은 분명 다른 곳에 뿌리가 있다. 그 뿌리를 언급하면 여기서 자세히 다룰 수 없는 마조이즘의 현상으로 나아가게 될 것이다. 하지만 자신의 무력감을 변호하는 이런 합리화는 분명 상상이나 현실에서 자신의 고통을 증가시키는 요인 중 하나다. 또 다른 합리화군들은 앞에서 언급한 경우들에 비해 무력감을 덜 의식할 때 나타난다. 합리화는 정당화의 성격보다 위로의 성격을 띠고 자신의 무기력이 일시적일 뿐이라는 희망을 일깨우는 데 기여한다. 이런 위로의 합리화 중 가장 중요한 두 가지 형태는 기적에 대한 믿음과 시간에 대한 믿음이다. 기적에 대한 믿음은 외부에서 온 어떤 사건으로 인해 갑자기 자신의 무기력이 사라지고 성공, 능력, 권력, 행복에 대한 모든 소망을 이룰 것이라는 상상이다. 위안을 주는 모든 상상의 공통점은 자신은 원하는 성공을 위해 아무것도 할 필요가 없을 뿐더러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외부의 힘이나 상태가 갑자기 소망을 이루어 준다는 것이다. 진짜 삶에서 보고, 응답하고, 인식하고, 인식 대상을 알아보는 감각을 갖추는 조건. 1. 감탄의 능력. 아이들은 이 능력을 아직 갖고 있다. 노력을 총동원하여 새로운 세상에서 방향을 찾고 항상 새로운 사물을 붙잡아 알아간다. 당황하고 놀라고 감탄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창조적으로 응답할 수 있다. 하지만 교육과정을 거치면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감탄의 능력을 잃는다. 이제 자신은 모르는 것이 없으며 감탄은 무지의 증거라고 생각한다. 세상은 더 이상 기적으로 가득하지 않고 사람들은 세상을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인다. 하지만 감탄의 능력이야말로 예술과 학문의 모든 창조적 결과를 낳는 조건이다.
2. 집중력. 우리는 늘 분주하지만 집중하지 못한다. 어떤 일을 하고 있으면서도 이미 다음 것을, 지금 하는 일을 끝마칠 수 있는 그 순간을 생각한다. 최대한 많은 일을 동시에 한다. 5가지 일을 동시에 하면서 그 어떤 일도 제대로 하지 않는다. 여기서는 아무것도 안 한다라는 말은 그 일이 우리 자신의 표현이 아니라는 뜻이다. 진정으로 집중을 할 때는 지금 이 순간에 하는 일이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하다. 어떤 사람과 이야기를 나누건, 어떤 글을 읽건, 산책을 하건, 이 모든 일을 집중해서 한다면 나에게는 지금 여기서 내가 하는 일보다 더 중요한 것이 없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과거나 미래에서 산다. 하지만 실제 경험으로서의 과거나 미래는 존재하지 않는다. 지금 여기만이 존재한다. 그러므로 진정한 인식과 응답은 여기 지금에서만 존재한다. 지금 이 순간 하고 보고 느끼는 것에 전념한다면 말이다. 의견을 말하고자 할 때 우리는 나는 이런저런 것을 믿는다 라고 말한다. 하지만 이 의견을 분석해보면 그 사람은 그저 누군가에게 전해들었거나 신문에서 읽었거나 어릴 적 부모에게서 배운 것을 말했을 뿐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다. 그는 자신이 생각한다고 상상하지만 사실은 그것이 내 안에서 생각한다는 표현이 더 옳을 것이다. 자신의 자기와 자아를 진정으로 느끼는 사람은 스스로를 자기 세계의 중심으로, 자기 행동의 진짜 장본인으로 경험한다. 그것이 바로 내가 말하는 독창성이다. 내가 말하는 독창성은 새로운 발견이 아니라 나 자신에게 기원을 두는 경험이다. 모든 사람에게는 반드시 자기 자신의 감정, 즉 정체감이 필요하다. 이 자아 감정이 없다면 우리는 미치고 말 것이다. 타인과 아무런 관계도 없이 고립될 경우에는 나의 정체성과 나의 자아라는 감정을 전혀 키울 수 없다는 공포에 사로잡힌다. 나는 정체감 대신 내 인격을 소유한다는 감정을 느낀다. 그러면 나는 나의 소유물이 된다. 나의 지식, 신체, 기억을 포함하여 내가 소유한 모든 것이 나를 구성한다. 하지만 이는 앞에서 설명한 자아의 경험이 아니다. 그럴 때 나의 자아는 사물로서의, 소유물로서의 나의 인격에 집착하는 자아이다. 이런 태도를 취하는 사람은 실제로는 자기 자신의 포로다.
진정한 자아감을 획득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인격을 부수어야 한다. 사물로서의 자기 자신에게 더 이상 집착해서는 안 된다. 창조적 응답의 과정에 있는 자기 자신을 경험하도록 배워야 한다. 여기서의 역설은 그가 이렇게 자기 자신을 경험하는 과정에서 자기 자신을 잃어버린다는 것이다. 그는 자기 인격의 경계를 초월하며 나다라고 느끼는 순간 나는 너다, 나는 온 세상과 하나다 라고도 느낀다. 3. 회피하지 않고 양극성에서 나오는 갈등과 긴장을 받아들이는 능력. 이런 생각은 갈등은 최대한 피해야 한다는 요즘 생각들의 생각과 완전히 반대된다. 갈등은 감탄의 원천이며 자신의 힘과 흔히 성격이라 부르는 것을 개발하는 원천이다. 갈등을 피하면 인간은 마찰 없이 돌아가는 기계가 된다. 일체의 격정이 금방 가라앉고 모든 소망이 자동적으로 이루어지며 모든 감정이 차분해지는 기계다. 개인적이고 우연한 갈등도 존재하지만 인간 실존에 깊이 뿌리내린 갈등도 존재한다. 실존의 갈등이란 우리가 우리의 몸을 통해 그 몸의 욕망과 욕망의 최종적인 말살을 통해 동물의 왕국에 소속되지만 동시에 우리 자신의 의식을 통해 우리의 상상력과 창의력을 통해 이 동물의 왕국과 본성을 초월하는 사실 탓에 생겨나는 갈등이다. 우리는 인간종이 누리거나 언젠가 누리게 될 모든 가능성을 대변하지만 짧은 생애 동안 이 가능성 중에서 미미하게 작은 부분밖에는 실현하지 못한다. 우리는 계획을 세우고 예방조치를 취하지만 우리의 의지와 계획과 전혀 무관한 우연에 지배당한다. 우리는 이런 갈등을 의식적으로 인식하고 심오하게 경험하며 이성뿐 아니라 감정으로도 수용해야 한다. 부인하거나 지적으로만 경험할 경우 수박 겉핥기식의 피상적인 체험밖에 할 수 없다. 진짜 삶을 산다는 것은 매일 새롭게 태어날 준비를 하는 것이다. 실제로 탄생은 아이가 태아로 존재하기를 포기하고 스스로 숨쉬기 시작할 때 일어나는 단 한 번의 과정이 아니다. 이 사건은 생물학적 인상과 달리 그렇게 결정적인 사건이 아니다. 신생아는 스스로 숨을 쉬기는 하지만 단지 엄마 몸의 일부였던 태어나기 전과 마찬가지로 무능력하고 엄마에게 의존한다.
생물학적 발전을 보더라도 탄생은 수많은 개별 단계로 구성된다. 시작은 엄마의 자궁을 떠나는 것이지만 그 후로도 엄마의 젖, 엄마의 품, 엄마의 손을 떠나야 한다. 말하고, 걷고, 먹는 등 새로운 능력을 획득하는 것은 동시에 과거 상태를 떠난다는 의미다. 인간은 인간 고유의 이분의 지배를 받는다. 인간은 안전을 의미하는 과거 상태의 포기를 두려워하지만 자신의 힘을 더 자유롭게, 더 완전히 사용할 수 있는 가능성을 제공하는 새로운 상태에 도달하고자 한다. 인간은 자궁으로 돌아가고 싶은 소망과 완전히 새로 태어나고 싶은 소망 사이를 항상 이리저리 오간다. 모든 탄생의 행위는 용기를 필요로 한다. 놓아버릴 용기, 자궁을 포기하고 엄마의 가슴과 품을 떠나며 엄마의 손을 놓고 마침내 모든 안전을 버리고 단 하나, 즉 사물을 실제로 인식하고 그것에 응답하는 자신의 힘만을 믿는 용기를 필요로 한다. 태어날 준비는, 모든 안전과 착각을 포기할 준비는 용기와 믿음을 필요로 한다. 안전을 포기할 용기, 타인과 달라지겠다는 용기, 고립을 참고 견디겠다는 용기다. 자신의 사고뿐 아니라 자신의 감정과 관련하여서도 진리 말고는 그 무엇도 추구하지 않겠다는 이런 용기는 믿음을 바탕으로 해야만 가능하다. 여기서의 믿음은 오늘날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그런 믿음, 즉 과학적으로 혹은 이성적으로 입증할 수 없는 이념에 대한 믿음이 아니다. 사고와 감정에서 자기 경험의 현실성을 확신하고 믿고 신뢰할 수 있는 것이 믿음이다. 인생 최적화였습니다.